어떤 공부라든지 좋은 수업의 원리와 연결지어서 공부를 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흥미라는 주제는 자발성의 원리. 공자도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한 아이한테 한 모퉁이를 들어서 보여줘. 근데 그 아이가 자 상자를 들어주는데 왼쪽 상단을 열어서 줬어. 그러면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모퉁이를 보려고 해야 그 아이를 가르쳐야지, 애가 재미도 없는데 가르치면 안 된다. 이 공자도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좋은 수업은 자발성의 원리, 흥미의 원리, 이제 이런 거예요. 사철학을 하다 보면 19세기 신인문주의자 헤르바르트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헤르바르트는 듀이보다 한 단계 더 강하게 흥미를 중시합니다. 예를 들면 흥미는 수단이기보다는 그 자체가 교육의 목적이 돼야 한다는 거죠. 재미있는 것이 아예 교육의 목적이 돼야 된다. 편식을 하게 되면 건강을 해치는 것처럼 다방면의 음식을 좋아해야죠. 고기도 좋아해야 되고 채소도 좋아해야 되고 견과류도 좋아해야 되고 이런 신 것도 좋아해야 되고 단 것도 좋아해야 한다. 그래야 건강하듯이 다방면의 흥미를 중시하죠. 헤르바르트는 과학과 같은 어떤 경험적 흥미를 추구하는 공부 방법도 있을 것이고, 철학과 같은 사변적인 흥미, 도덕, 윤리, 종교적인 흥미, 이런 다방면의 흥미를 아이들한테 북돋을 때 편식 학습이 아닌 골고른 학습을 해서 그 아이가 도덕적 품성이 돼야 된 그런 아이가 된다는 것이죠. 어떤 아이가 아주 음악은 좋아해. 음악은 좋아하는데 수학을 너무 싫어해. 음식으로 말하자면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만 먹고 채소를 안 먹으면 이 아이가 건강이 해쳐진다고 하는 것하고 그런 똑같은 논리죠. 다방면의 흥미를 자극을 해야 돼. 수학도 좋아해야 합리적 판단 능력이 길러지고, 과학 같은 것을 해야만이 어떤 과학적으로 사회를 볼 수가 있어. 근데 종교, 도덕, 윤리를 나누게 되면 과학적 지식으로만 이 세상을 보게 되면 공감 능력이라든지 또 어떤 불행한 일을 보고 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그런 것이 길러지지 않으니 다방면의 흥미, 그러니까 이제 교육으로 말하자면 국어도 열심히 하고 수학도 열심히, 과학, 음악, 종교 이런 걸 열심히 할 때 그 아이가 지덕체가 건강한 도덕적 품성이 돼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는. 국어 선생님은 국어를 무조건 재밌게 가르쳐야 돼. 그래야 의사소통 능력이 길러지고, 수학 선생님은 아무리 수학을 잘 가르친다고 해도 아주 재밌게 가르쳐야 그 아이가 수학에 대해서 몰입을 하고. 그래서 헤르바르트는 뭐라고 말하냐면 흥미있는 과제에 몰입을 하고 그것만이 머릿속에 남는다. 이걸 이제 사고권을 형성한다 그래요. 우리가 재미없는 책을 읽으면 읽고 금방 머릿속에서 달아나 버리죠. 재밌는 가십을 신문에서 본다거나 연예인이 누구랑 좋아 지낸다 이런 것은 너무 흥미있기 때문에 대충 읽어도 2년, 3년, 10년 머릿속에 남아있어. 그래서 재미있게 공부한 것만이 머릿속에 사고권에 담아서 나의 의지를 움직이고 나의 행동을 움직이기 때문에 이 헤르바르트는 흥미가 교육의 목표가 돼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할 때 막연히 하게 되면 논술에서 써먹을 수도 없고 또 현장에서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이해를 해서 즐거운 애화를 들어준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몇 학년이냐 5학년인가 보면 거기에 뭐 의좋은 삼형제 그것이 나와요. 좋은 애화가. 그래가지고 삼형제가 있었는데 달빛에 큰형님이 나락을 이렇게 저다가 둘째한테도 없고 둘째는 막내한테도 없고 또 막내는 큰형님한테 이렇게 또 밤에 딱 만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동생 어쩐 일인가 형님 어쩐 일인가. 그러니까 형님이 하는 일은 동생이 이제 막 결혼을 했으니 쌀이 많이 필요할 걸세. 그래서 내가 쌀을 좀 동생 밭에다 옮겨 놓으려고 했다. 그러니까 또 동생은 형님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저는 형님 밭에 이렇게 나락을 갖다 놓으려고 했습니다. 이게 국민학교 5학년 때 들었던 좋은 애화를 내가 흥미있게 들었기 때문에 나의 머릿속에 사고 권역에 머물러서 오늘날에도 이제 의좋은 행동으로 나타나고 남을 배려하는 도덕적 행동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헤르바트는 지덕체는 하나라고 말을 합니다. 지덕체는 하나다. 주위의 성리학이나 이런 데서는 지행일치라고 합니다. 선지후행설이죠. 먼저 확실히 알고 확실히 알 때 행하게 된다. 이게 이제 선지후행설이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말할 때 뭐 논술 공부를 한다고 해서 아예 뭐 성리학은 안 나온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흥미라고 하는 주제는 선생님한테 어떻게 쓰이느냐, 재미있게 가르치는 데 쓰인다. 그러면 이것을 성리학에서는 뭐라고 했다? 지행일치, 선지후행설, 헤르바르트의 지정의는 하나다. 다방면의 흥미를 중시하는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어떤 말을 많이 쓰냐면 하나만 잘하면 된다 이거예요. 하나만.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보통교육기관이니까 대학에 가서야 내가 하나만 잘하면 되지만은 초중등 교육에서는 보통 교육기관으로서 골고루 잘해야 돼. 선생님은 아이의 흥미를 꿰뚫어보는 심리적 통찰자가 돼야 된다. 딱 보면 얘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체육을 좋아한다. 자, 이렇게 좀 넓게 앉아요. 넓게. 아니 그렇게 붙어있지 말고 이렇게 넓게 앉아요. 체육 선생님이다. 그러면 이 아이가 어느 운동에 흥미가 있는지, 또 이 아이의 몸의 상태를 보고, 이 학생들의 신체적인 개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체육 같은 것은 개별화 교육을 매우 중시해야 돼요. 수학만 개별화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고 체육이 개별화 교육을 해야 돼. 근데 개별화 교육이란 건 뭐냐면 그 아이의 흥미, 적성, 능력을 딱 따져갖고 맞춤식 운동을 주고 맞춤식 과제를 줘야 된다. 이게 이제 개별 처방식 수업이다. 그래갖고 우리 교수 학습지도 보면 IPI, 적성 처치 상호작용 이론, 그래가지고 ATI, 이런 게 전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별 처방식 수업을 하고 개별 안내식 수업을 하고 그러는 것이에요. 교사가 해야 할 첫 번째는 이 아이의 흥미가 어디에 있는지를 들여다보는 심리적 통찰로부터 교육이 이루어져야 돼. 엄마가 되면 우리 애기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근데 이 음식을 싫어해, 건강에는 좋은데 이 음식을 싫어해. 예를 들면 애기들 키우다 보면 콩이 굉장히 건강에 좋은데 콩을 일일이 걸러내버린단 말이야. 아까 헤르바르트에 의하면 이 아이한테 콩을 먹이려면 지정의를 움직여야죠. 콩이 다이어트에 좋다. 콩을 먹으면 피부가 좋다. 이러면은 여러분의 아들, 딸, 특히 딸들이 피부에 좋다는 것을 알았으면 그게 이제 지가 형성이 된 거란 말이에요. 콩을 좋아하게 되고 실제로 먹어보게 돼. 먹기가 어려워도 먹으려는 의지가 나와. 이것이 다방면의 흥미를 자극해서 지정의를 움직일 때 그 아이가 건강한 아이가 되고 도덕적 품성이 도야가 된다는 이 헤르바르트의 말입니다. 이 헤르바르트 그러면 논술이 안 나와. 그리고 흥미를 공부하면 찌개봐야 어떤 존듀이나 대충하고 그래서 이렇게 논술이 나오면 통일적으로 어떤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